잘 자, 커비. 똑똑똑. 어머나, 이런 시간에 커비의 집에 손님이 찾아왔어요.
커비, 나랑 놀자.
커비도 같이 놀고 싶지만 눈꺼풀이 점점 무거워져서 똑똑똑. 어머나, 또 누군가 찾아온 모양이에요.
커비, 맛있는 팬케이크를 구웠어. 냠, 냠.
커비는 이불 속에서 팬케이크를 먹는 꿈을 꾸나 봐요. 똑똑똑.
커비, 별의 바다를 탐험하러 가자.
커비는 탐험을 떠나고 싶었지만 포근한 이불의 바다에 감싸여 출발할 수 없었어요. 똑똑똑.
커비, 디디디 대왕한테 장난치러 가자. 푸푸푸.
디디디 대왕의 웃긴 얼굴을 떠올리며 커비는 이불 속에서 쿨쿨. 똑똑똑. 커비, 가끔은 책을 읽는 게 어때? 커비. 모두가 살며시 속삭였어요. 잘 자, 커비.